Take me away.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.
며칠 동안 비가 내리더니 간만에 날씨가 맑다. 오늘은 전시회를 보기 위해 시티를 간다. 기차가 들어오면 괜히 뭔가 설레인다. 어디에 앉아야 될지, 또 누구를 만나게 될지 약간 그런 설렘이 있는 것 같다. 더운 날에는 2층이 최고다. 시원한 바람이 2층이 제일 잘 나오는 것 같다. 영상을 찍기 위해서 이렇게 다녔다. 그 영상물의 결과가 이렇게 나왔다. 그래도 재밌는 영상이 나온 것 같아서 좋다. 센터 내부는 영상을 촬영할 수 없었다. 내가 제일 보고 싶었던 전시물이다. 정말 우주에서 지구를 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랄까. 우주에 관련된 여러가지 전시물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체험하는 형식의 전시물도 있었다. 밖에 나오니 저렇게 열심히 춤을 추는 젊은이들을 볼 수 있었다. 영상을 찍고 있는 것 같은데 정말 춤을 추는 그 열정이 너무 멋있고 대단했던 것 같다. 달링하버 주변이 이렇게 멋진 줄 몰랐다. 작은 기차, 내가 조금만 어렸더라면 타봤을 것 같다. 그리고 봉봉을 타는 어린 친구들을 보니까 마음이 편안해졌다. 볼거리를 다 보고 나니까 배가 고파서 이제 밥 먹으러 가는 길이다. 오늘은 일본식 라면을 먹어보려고 라면집으로 향하고 있다. 붉은색, 푸른색, 그 사이 3초 그 짧은 시간, 노란색, 아, 빨간색이구나.
가는 날이 장날일까? 라면집이 안 한다. 그래서 눈을 돌려서 옆집으로 왔다. 펩시가 점점 넘쳐 흐르고 있다. 역시 고기는 진리다. 너무 맛있었다. 어쩌다 보니 먹방을 찍고 있다. 어느새 혼자 먹는 밥이 아무렇지 않은 나이가 된 것 같다. 약간 긍정의 끄덕거림이다. 고기가 너무 맛있었고, 옥수수콘은 별로 맛이 없었다. 이건 그냥 트레인 손잡이가 특이해 보여서 찍어봤다. 왜냐면 집에 가는 길이기 때문이지. Sydney의 비가 볼링장에 내린 것 같다. 왜 내린 거야? 오늘 하루도 이렇게 잘 행복하게 지나간 것 같다. 너무 좋은 하루였다.